안녕하십니까, 홍성수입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1000일이 됐습니다. 1000일 기념으로 친한 구독자님께서 가슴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싶다 그러셔서 차마 면전에서는 못하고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가슴, 오른쪽 가슴, 왼쪽 가슴, 오른쪽 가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양쪽. 되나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양쪽. 어떻습니까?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리기 시작한 건 제가 체육관 관장이었는데 많이 아파서 체육관을 더 이상 할 수 없을 정도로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병원에 입원하고 사회생활도 힘들었었는데 어쨌든 정신력으로 또 가족들의 극진한 관심으로 이렇게 많이 건강해졌습니다. 그 모습을 모니터링 하면서 스스로 건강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의욕을 가지고 동기부여를 하면서 스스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 모습을 지켜봐 주시면서 그냥 자극받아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릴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홍성수 유튜브 천일 화이팅!